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늘도 인사드린 주식 남자친구 주남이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인사드릴 종목 DS단석입니다. 여러분들 DS단석. 자, 신규 상장 종목 제가 아시겠지만 십이월 십육일부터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면서 단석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 대응 전략 자료들을 보여드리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잘 따라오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주가 빠지는 거 스톤브릿지, 이 친구 스톤브릿지의 물량 사십이만 주로 빠지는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늘까지 추세 하락까지 가능하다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부근에서 삼십만 원대 이탈 나오는 경우 주가 더 하락 나올 수 있다. 시세는 나오는 부분이 수급이 빠지는 부분 생길 수 있다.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런 부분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오늘 한 번 더 정리해서 설명드릴 거고요. 첫 번째 차트 부분 설명드릴 겁니다. 비교 분석 설명드릴 거고, 두 번째 디에스 단석에 대한 기업 설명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드릴 겁니다. 토탈적으로 설명드릴 부분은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방면으로 최대한 설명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영상 제작이 큰 힘이 되니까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 친구 스톤브릿지로 주가 빠지고 현재 부분에서 여러분들 대응 안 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달라고 말씀 주셨는데 지금 현재 보시는 것과 같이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금 DS단석으로 인해 저한테 문자를 좀 주셨습니다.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죠. DS단석 자료들과 지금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DS단석 연구소라고 남겨달라 했는데 실제로 너무나 많은 분들, 지금 육백 명이 넘는 분들이 지금 저한테 문의 주시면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단체 문자와 무료 텔레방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로 지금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면서 진행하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거나 오늘도 제 영상 다시 보시는 분들도 저한테 도움 받으시면서 댓글이나 아니면 문자로 저랑 소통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되니까 잘 보시고 따라오시고 모르시는 거 있으시면 댓글과 문자로 저한테 물어보세요, 여러분. 자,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 뭡니까? 주가 하락 나오는 이유 뭐예요? 이 스톤브릿지 대주주 지금 오 퍼센트 지분 갖고 있는 이 친구들의 물량 사십이만 주, 보호 예수 물량 뺀 이 사십이만 주 정리하면서 현재 상황 사모펀드 매도 물량 보시면 나온다. 현재까지 삼십이만 주 정리됐고 오늘 매도 물량 확인해야 되는 부분처럼 삼십이만 주 중에 십만 주 정리하기 때문에 주가 추가적인 하락 나올 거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공시자료 보시면 주식 소유 현황 나오실 겁니다. 거기에 스톤브릿지라고 이 친구 주주 나오시죠. 오 퍼센트 이상의 주주입니다. 스톤브릿지 지금 백오십일만 주 들고 있죠. 이 친구 백오십일만 주 중에 현재 백구만 주 지금 보호예수, 즉 lock-up 물량으로 잡혀있는 상황이고요. 그중 빼면 사십이만 주가 지금 미확약 물량으로 바로 정리 가능한 물량입니다, 여러분들.
그로 인해 이 사십이만 주 정리되면서 엊그저께까지 삼십이만 주 정리되고 주가 하락 만들어줬고, 그에 따른 시세들 빠지면서 그에 같이 기관과 외인들 주가 털어주는 무통 물량들 개인들한테 떠넘기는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 상황이 왜 생겼냐 이해시켜드리면, 자, 기본적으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신규 상장 종목이지 않습니까? DS단석 같은 게 좋은 종목이죠. 미래지향성 투자 값어치가 좋은 종목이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린 부분, 어떻게 됐든 저렇게 됐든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그럼 신규 상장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첫 번째 패턴이 있다 말씀드렸어요. 그 패턴 파악해야 된다 말씀드렸고, 두 번째 뭡니까? 수급. 수급 말씀드렸습니까? 자, 세 번째 금액 법칙이라고 해서 기본적인 법칙들이 있으세요, 여러분들. 자, 이런 부분들만 충분히 따라오신다면 충분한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데, 오늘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시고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패턴이라고 말씀 먼저 드렸던 이해 좀 시켜드리면, 기본적인 신규 상장 종목들은 패턴 두 가지라고 크게 나뉩니다. 첫 번째 A자 패턴과 두 번째 U자 패턴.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겠지만 기본적인 신규 상장 종목들은 대표적으로 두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DS단석과 지금 나와 그린 리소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A자 패턴에 가깝다라고 말씀드려요. 왜 그러냐? 상장 이후 상장가 대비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장률을 보여주는 친구들은 보통 A자 패턴에 가깝습니다. 그 이유는 주가 상승률 만들어주고 최고가 갱신 이후에 기본적으로 개인들한테 유통 물량을 넘겨줍니다. 자, 왜 그러냐? 고점에 물려있는 매물대가 잡히기 때문이죠. 그쵸? 이 매물대들 잡혀있는 개인들한테 유통 물량 넘기면서 매도 물량하고 그로 인해 개인들이 못 받는 경우에 주가 하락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추가적으로 삼십만 원 밑으로 빠지는 경우 시세 하락, 하락 임펄스 생길 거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왜냐? 그 부분에서 패턴들이 나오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패턴 지금 말씀드렸던 A자 패턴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 위해서 한 번 더 천천히 말씀드리면, A자 패턴 말 그대로 이런 모양의 형태가 생기기 때문에 A자 패턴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 구간에서 이해하기 쉽게 첫 번째 뭐였습니까? 패턴 있다 말씀드렸어요. 패턴 부분 고점 만들고 상장 이후 상장가 대비 백오십 퍼센트 이상 주가 상승률 만들어줘. 상장 이후 상승 만들어줬죠. 자, 상장 이후 상승률 만들어줬죠. 그럼 최고가 갱신 이후에 여기 고점에 잡혀있는 매물대, 개인들 잡고 있는 매물대가 있을 겁니다. 이 매물대, 그쵸? 이 매물대에 있는 사람들한테 주가 하락시키면서 유통 물량들 개인들한테 떠넘기는 거예요. 누가요? 외인과 기관들이죠. 그럼 개인들이 그걸 받아칠 수밖에 없죠. 왜? 고점에 물려 있으니까. 주가 안 빠지게 하기 위해서. 그럼 개인들이 매수를 들어갑니다. 그쵸? 그 이후에 개인들이 못 빠지다가 주가 하락 시세가 나옵니다. 동일하죠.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세 하락 나옵니다. 동일하게 나오죠, 여러분들. 이게 기본적인 A자 패턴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 친구가 하락시킨다 해서 아예 지지선 자체가 없는 게 아니랍니다.
신규 상장 종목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 뭡니까? 이렇게 진행되면서 수급이 나가고 들어오는 걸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금액 법칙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금액적 법칙이 A자 패턴에서 나오는 부분이 뭐냐면은, 자, 최고가 갱신의 절반 정도 금액에서 지지선 정도가 생깁니다. 이 금액 자체가 십만 원대 매물대나 만 원대 매물대나 천 원대 매물대나 거의 비슷하게 생기는데 퍼센테이지로 나뉘어요. 자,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전문가들은 계산해 놓고 정리해 놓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보셨을 때 그린 리소스 상장 이후에 A자 패턴으로 올라왔죠. 그쵸? 그럼 주가 상승시키고 최고가 갱신 이후에 주가 하락시킵니다. 유통 물량 떠넘기면서 개인들 받아주죠. 그러다가 주가 하락시키고 금액 보시면 정확히 절반 정도, 육만 오천 원이니까 절반 삼만 원 정도의 지지선 생기죠, 여러분들. 자, 여기가 바닥이 되면서 그 이후에 점프하는 구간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이 그린 리소스 말씀드린 것처럼 그린 리소스만 진행하는 게 아니라 신규 상장 종목들 A자 패턴 다른 종목 한번 보실까요? 케이엔에스. 자, 금액 법칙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이것도. 자, A자 패턴 진행되죠. 상장 이후 주가 상승률 만들어주고 최고가 갱신 십이만 원 만들어줍니다. 그쵸? 십이만 원 만들어줘요. 십이만 원 만들어준 이후에 주가 빠지면서 유통물량 개인들 고점 매물대들 이 친구들을 받아주다가 결국 못 받고 빠지고 금액대 정확하게 진행되면서 정확하게 절반 금액 십이만 원의 절반 금액인 육만 원대의 금액값으로 법칙대로 그대로 진행되죠, 여러분들. 자, 이게 신규 상장의 기본적인 패턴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디에스 단석 동일하게 진행되는 부분 뭐였습니까? 현재 A자 패턴 진행된다 말씀드렸고, 최고가 갱신되는 부분 사십구만 오천 원, 어, 대략적으로 오십만 원대죠. 그럼 법칙으로 이십만 원대까지 주가 빠질 거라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이거. 근데 이거 지금 주가 빠지는 거 어떻게 빠집니까? 수급 빠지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필요하다 말씀드렸고, 그에 따른 실시간 대응으로 제가 운영하는 텔레방에서, 이거 무료 텔레방입니다, 여러분들. 무료 텔레방에서 이때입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날 매도 사인 드립니다. 사십구만 원 이하 매도 진행하라고, 전량 매도하라고 진행합니다. 매도하신 분 확인해달라고 말씀드렸고, 그에 따라서 확인 남겨주시는 분들 다 이렇게 따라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이해되셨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현재 패턴 진행되는 부분이고, 이 친구 현재 물량 빠지는 거 스톤 이 친구 사십이만 주 물량 빠지는 거에 따라서 시세 이탈 내일 삼십만 원 꺾이면은 주가 하락 시세 나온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기본 값에 대한 금액 법칙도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것들 하나하나 컨택 들어가시면서 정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셔야 되는 건 뭡니까? 패턴, A자 패턴 알고 가셔야 되고, 두 번째 뭡니까? 수급 실시간 대응하셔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 뭡니까? 금액 법칙.
알고 가셔야 된다 말씀드렸어요. 자, 지금 설명드리고 모르시는 분들 무조건 댓글로 저한테 이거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아니면 문자로 저한테 이해가 안 됩니다 말씀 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여러분 위해서 제 번호 오픈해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지금 진행해드리고 있다는 점 알고 계셔야 됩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저한테 엘에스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엘에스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말씀드렸던 H자 패턴, 수급, 금액 법칙 요거 제가 여러분 공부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수 있게끔 자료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도움 될 수 있게 자료 받아가시고요. 실시간 대응 단체 문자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단체 문자 받아가시고 아까 보여드렸던 텔레방까지 연결시켜 드릴 테니까 진행하시라는 거예요. 난 텔레방 이용 안 하고 싶다. 그럼 텔레방 그냥 안 받으시면 돼요, 여러분. 문자로만 진행 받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 저 주남이한테 받아가실 게 영상 보시면서 공부하시고요. 단체 문자 받으셔서 자료랑 실시간 수급들 대응 전략 받으시고, 텔레방 원하시는 분들은 텔레방 들어오셔서 소통이랑 자료 받으시고 실시간 대응도 여기서도 받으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렇게 저한테 주남이한테 받으시면 돼요, 여러분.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신 저 주남이한테 무료로 진행하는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제가 도움이 되니까 꼭 눌러주셔야 되고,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사구이공 팔칠공육으로 엘에스라고 라고 그냥 이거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부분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DS단석 주가 떨어진 거 뭐 때문에 떨어진 겁니까? 스톤브릿지로 인한 사십이만 주 정리되는 부분입니다. 그에 따른 삼십만 원 이탈 나왔기 때문에 주가 하락 시세 나오는 거고, 그에 따른 수급들 파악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진행하셔야 되고, 고점 물리신 분들 무조건 평균 단가 맞출 수 있는 부분처럼 대응 전략들 짜셔야 됩니다. 어떻게 짜셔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죠? 보통 신규 상장 종목들은 패턴 중요하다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 뭡니까? 실시간 수급 파악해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 뭐예요? 금액 법칙 알고 가셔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이에 따른 진행만 하신다면 평균값 낮출 수 있는 금액들 정해지실 거예요. 자, 이거 못 따라오시겠으면 뭐라 말씀드렸어요? 위에 있는 번호로 엘에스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 여러분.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단체 문자랑 텔레방 이용하세요, 여러분. 대신 여러분들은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지금 현재 여러분들 대응하셔야 되는 방법 설명드렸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DS단석에 대한 기업 설명 간단하게 한 이 분 정도 설명드릴 건데 알고 가셔야 됩니다. <laughs> 자, DS단석 사업하고 있는 부분이 뭐예요? 바이오 에너지, 말 그대로 바이오 디젤이죠. 자, 하나의 또 이름으로는 선박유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플라스틱 recycle. 솔직히 플라스틱 recycle 같은 경우는 요거는 적자에다가 아직 미래지향적으로 멀기 때문에 좀 제외시키겠습니다. 자, 세 번째 뭡니까? 배터리 recycle이죠, 여러분. 말 그대로 폐 배터리입니다.
자, 현재 사업 지금 두 가지 진행하고 있는데 바이오 디젤 같은 경우가 현재는 매출이 더 나오고 있고 수익권이 더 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바이오 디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시면 탄소 관련해서 규제가 점점 강해지고 있죠. 기사 나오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십오 년도부터는 선박에서 나오는 지금 탄소에 대한 규제가 나올 거라는 겁니다. 그에 따른 바이오 디젤을 무조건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친환경으로서 DS단석은 지속적인 매출 상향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되고요. 두 번째 뭡니까? 폐배터리. 솔직히 말씀드려서 미래 지향성 투자 값어치는 폐배터리가 훨씬 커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폐배터리 대한민국은 어쩔 수 없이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 이차 전지 지금 만드는 데 들어가는 부분들 원자재 어디서 가져옵니까? 중국에서 구십 퍼센트 지금 독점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중국에서 무조건 가져와야 됩니다. 그러면 경제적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쵸 여러분들? 그럼 기본적으로 이 경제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대한민국은 이 폐배터리 이거를 재활용하는 부분을 무조건 추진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이차 전지가 보통 수명이 오 년 정도예요, 여러분들. 이 오 년입니다. 오 년. 근데 이 지금 전기차가 산업이 제대로 진행된 게 언제입니까? 십구 년도입니다, 여러분들. 그럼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내년이죠. 당장에 다음 주입니다, 여러분. 다음 주가 정확히 오 년 차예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 딱 정확히 오 년 차이기 때문에 리사이클 들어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산업이 제대로 잭팟이 터지는 기간이 언제요? 내년부터라는 거예요. 자, 이걸 보고 DS단석 같은 경우는 이 기업이 추진을 한 게 뭐냐면 원래 DS단석은 상장 이전에 진행했던 사업이 바이오에너지랑 플라스틱 recycle 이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상장 직전에 배터리 recycle, 즉 폐배터리까지 진행을 했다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신의 한 수죠, 여러분들. DS단석은 추가적인 지속 상향이 가능한 기업이에요, 여러분. 자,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최고가 갱신 사십구만 오천 원. 자, 이 친구 못 올라갈까요? 주가 뚫어줄 가능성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뚫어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대응하셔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적인 부분 대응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수급 패턴, 법칙 잘 짜셔가지고 진행하셔야 되고, 그거 제가 짜드린다고 대응 전략자도 준비해놨으니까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엘에스가 문자 주시면 돼요. 그렇게 저점 진행하시다가 파동들 나올 때, 상승 파동 뭐 나올 때 수급 들어오니까 파동들에 맞게끔 저점 매도와 고점 매도하시면서 이익금 챙겨가시면 돼요. 어차피 이 친구는 얼마라고요? 오십만 원 이상은 무조건 올라갈 거라는 거예요. 전문가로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십사 년도 되면서 이 친구 친환경 사업이 어쩔 수 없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리고 마무리적으로 이 친구 지금 현재 시가총액 해봤자 육천억 정도예요. 대충적으로. 그쵸? 근데 이 보시면 폐배터리 사업으로 지금 대장으로 서 있는 친구 뭐예요? 성일하이텍이죠. 성일하이텍 지금 매출이 이번 연도에 이천칠백억입니다. 동일합니다. DS단석도 이번 연도 매출이 이천칠백억가량 돼요. 여러분 찾아보세요.
근데 이 성일하이텍 매출이 이천칠백억인데 시가총액이 일조 삼천억 원이에요. 두 배입니다. 두 배. 그럼 이 친구 현재 금액, 지금 이 금액보다 두 배 이상은 무조건 끌어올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상승시킬 수 있는 이유 제가 말씀드렸죠. 두 가지. 기업의 값어치 어때요? 선박유 규제 들어가서 무조건 주가 상승률 만들 수밖에 없다. 또 폐배터리 사업 진행되는 게 이십사 년부터 지금 이차전지 수명 오 년이기 때문에 잭팟 터질 수밖에 없다. 대한민국은 이 사업을 무조건 추진해야 된다. 국책사업까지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미래 지향성 투자 값어치 어마무시하다. 또 하나 단기적으로 보셨을 때 지금 폐배터리 사업 진행하고 있는 상장 기업 중에 성일하이텍이 중심에 있는데 그 친구들 매출 이번 연도 이천칠백억인데 디에스단석도 똑같다. 시가총액 비교해보니 두 배 정도 차이 나네. 그러면은 디에스단석은 현재 금액보다 최고가 갱신됐던 오십만 원보다 두 배 이상은 무조건 만들어야 된다. 자, 여러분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저한테 디에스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디에스 단석이니까 디에스라고 저한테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디에스 단석이라고. 아시겠죠? 디에스 단석이라고 문자 주셔서 말씀드렸던 첫 번째 패턴, 수급, 법칙, 그에 따른 매수 매도 전략 자료 받아가시고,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기업 자료들 충분히 받아가셔서 여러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끔 소통하시고요. 그리고 실시간 대응하시면서 매수 매도 받아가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만약에 혼자 하시다 어려우시면 무조건 연락 주시고요. 간단합니다. 위에 보시는 번호 제 개인 번호로 디에스라 문자 주시면 되세요. 무료니까 언제든지 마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지만 지금부터 대응하셔야 됩니다. 삼십만 원대 시세 이탈 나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수급 언제 들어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 금액 법칙 중요하다 말씀드렸고, 디에스 단석으로 여러분들 수익 벌 수 있게끔 오늘도 영상 남겨드렸으니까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해드릴 거고 디에스 단석 내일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